안녕하세요, 이정재. 안녕하세요, 이정재. 안녕하세요, 이정재. 안녕하세요, 이정재. 안녕하세요, 이정재. 안녕하세요, 이정재. 안녕하세요, 이정재.
오징어게임 시즌이를 성황리에 마친 한국 배우 이정재가 미국의 대표적인 토크쇼인 제니퍼 허드슨 쇼에 출연하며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출연을 넘어 그의 돌발 행동이 미국 전역을 뜨겁게 달구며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위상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정재가 세트장에 들어서기 위해 복도를 지나던 순간 상상도 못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제니퍼 허드슨 쇼의 제작진들이 복도에 일렬로 도열하여 이정재를 기다리고 있던 것입니다. 그들은 갑작스럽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며 안녕하세요 이정재를 즉흥적인 멜로디로 외쳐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이처럼 열렬한 환영을 받은 이정재는 잠시 멈칫하는 듯하다가 특유의 유쾌한 미소를 띠며 돌발 행동을 선보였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춤을 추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춤은 정확한 동작이라기보다는 자유롭고 즉흥적인 몸짓이었는데 이 예상치 못한 행동에 제작진들은 물론 현장 스태프들과 주변 모두가 웃음바다에 빠졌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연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 배우가 출연한 토크쇼에서 한국어가 자연스럽게 사용되었다는 점은 한국 문화와 언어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특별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그대로 방송에 나갔고 방송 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이정재 댄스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영상이 틱톡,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을 통해 퍼져나가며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그의 춤을 이정재 스타일의 새로운 문화 아이콘이라고 부르며 패러디와 챌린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정재의 돌발 행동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이정재가 가진 독보적인 매력과 유머 감각을 전 세계적으로 입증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한 유명 평론가인 앤드류 스털링은 이정재는 단순히 배우가 아니다. 그의 존재는 한국 문화와 유머의 총합체이며 그의 자연스러운 행동이 세계인들에게 큰 즐거움을 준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미국 전역에서 한국 배우의 진정한 매력을 이정재가 증명했다며 극찬이 쏟아지고 있으며 제니퍼 허드슨 쇼의 관계자는 한국 배우 이정재의 이러한 자연스러운 모습은 이전에 본 적이 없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쇼의 역대 최고 조회수를 기록하게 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정재의 돌발 행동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다시 한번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위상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글로벌 성공에 이어 그의 이러한 유머러스한 면모는 한국 배우들에 대한 새로운 이미지를 부여하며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정재는 단순히 배우로서의 활동을 넘어 이제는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의 연예 매체 페이지 식스는 이정재가 연인과 함께 카리브해의 세인트 바츠 섬에서 휴가를 보내는 모습을 보도하며 그는 이제 파파라치들이 주목하는 세계적인 스타라고 평가했습니다. 세인트 바츠 섬은 헐리우드 배우 나탈리 포트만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즐겨 찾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정재 역시 이곳에서 휴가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며 그의 글로벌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했습니다. 팬들은 그도 이제 헐리우드 배우들과 같은 대우를 받고 있구나 라며 감탄을 보냈습니다. 또한 이정재는 최근 넷플릭스가 주최한 파티에서도 여러 헐리우드 관계자들과 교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오징어 게임의 제작자인 황동혁 감독과 김지현 대표도 함께 참석해 한국 콘텐츠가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한편 이정재 못지않게 전 세계 팬들의 주목을 받는 또 한 명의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프론트맨 역할을 맡은 이병헌입니다. 그의 깊이 있는 연기와 독보적인 카리스마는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과거 작품들까지 역주행하며 다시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이병헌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솔직하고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I think this is my first time uh, walking red carpet with a Korean project, right? I've never thought about it, but uh, I just realized it. Yeah, Hollywood, it's been changed a lot, I think. At the time, I was so lonely. It was challenging, uh, sometimes very um, nervous. It was hard, but now I'm with my friends here, so um, I'm so happy with that. K uh, drama, K movies, and K-pop got so much uh, popular nowadays. I'm so proud of it. Yeah.
이병헌은 인터뷰를 통해 이천구 년, 즉 영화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으로 처음 할리우드에 진출했던 당시의 고독과 어려움을 언급했습니다. 외롭고 긴장됐던 순간들이라는 그의 말에서 세계 무대에서 홀로 싸워온 한 배우의 진솔한 내면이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그 시절 이병헌의 활약은 아시아인이라는 차별에 주로 액션 장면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아시아 배우는 액션만 잘하는 배우라는 고정된 시각 속에서 연기력을 충분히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금은 친구들과 함께 이곳에 있다며 현재 한국 콘텐츠가 글로벌 무대에서 받는 사랑과 함께 자신의 성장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이러한 솔직한 발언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글로벌 팬들이 그의 고군분투를 다시금 이해하고 존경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 오징어게임 시즌이의 홍보를 위해 이병헌이 미국 엘에이를 방문했을 때 공항에는 그를 기다리는 수많은 팬들이 모였습니다. 열렬히 환호하는 팬들과 사진 요청, 사인 요청이 끊이지 않는 장면은 그가 얼마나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과거 그의 할리우드 작품 출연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그가 이번엔 프론트맨으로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전혀 다른 반응을 이끌어낸 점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 해외 팬은 지아이조에서 이병헌을 봤었는데 오징어게임 프론트맨이 그 배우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 고 에스엔에스에 남기며 그의 독보적인 연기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통해 새롭게 주목받은 이병헌의 작품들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역주행 중입니다. 특히 영화 내부자들, 광해, 그리고 악마를 보았다 등 그의 명연기가 돋보이는 작품들이 해외 오티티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서 이병헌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예술이다. 그의 모든 장면에서 깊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다고 극찬하며 그의 과거 작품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영화 전문 매체 스크린랜트는 이병헌의 연기력을 조명하며 그가 과거 할리우드 대작에서 충분히 빛을 발하지 못했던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개봉한 터미네이터 제니시스를 언급하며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이병헌은 당시 금속 인간 티 천 역할로 출연하며 짧은 등장이었음에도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다. 하지만 영화는 그가 가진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했고 단순한 위협적인 적으로 그를 제한했다. 이는 그의 탁월한 연기력을 낭비한 사례로 남았다. 이어 이 매체는 오징어 게임에서 프론트맨 역할을 통해 이병헌이 자신의 연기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프론트맨은 단순한 악역이 아니다. 이병헌은 이 캐릭터를 통해 숨겨진 과거, 복잡한 내면, 그리고 냉혹함 속에 감춰진 인간적인 갈등을 모두 표현해냈다. 이는 그의 연기력이 세계적 수준임을 입증하는 동시에 과거 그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했던 작품들과의 극명한 차이를 보여준다. 스크린랜트는 또한 오징어 게임을 통해 이병헌을 알게 된 전 세계 팬들에게 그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작품으로 이천구 년 한국 드라마 아이리스를 추천했습니다. 프론트맨 이병헌의 복잡한 감정 연기를 더 깊이 느껴보고 싶다면 드라마 아이리스는 완벽한 선택이다. 이 작품에서 그는 배신과 복수의 서사를 강렬하게 그려내며 한국 드라마 역사상 가장 강렬한 캐릭터 중 하나를 탄생시켰다. 아이리스는 그의 화려한 액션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깊이와 서사를 완벽히 소화한 작품으로 오징어 게임에서 보여준 그의 연기 스타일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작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편 오징어 게임의 성공과 더불어 이병헌의 과거 영어 인터뷰들이 다시금 해외 팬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매그니피센트 칠 촬영 당시 동료 배우 이선 호크와의 케미스트리에 대해 솔직하고 유머러스하게 이야기한 인터뷰는 그의 매력을 한껏 드러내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어 인터뷰에서 보인 이병헌의 소탈한 태도와 유머 감각은 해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Yeah, in the script, we uh, we are best friend, and We travel a lot and we always do anything together. Um, so um, we, we got to uh, be close, closer uh, very uh, naturally in the on set. So yeah, we, we smoked opium a lot. Maybe that's, yeah, that's why.
Yeah. It, in, in Canada, we don't talk about that. Right? <laughs>
I used to be a huge fan of him actually. So um, it was, yeah.
Used to be.
I mean, uh, okay.
Can we make that present tense? Uh, yeah.
Sorry, sorry about my uh, poor English. Yeah, used to be. Uh, anyways, uh, so that's, that's how I can uh, be closer uh, to him easily, and um, uh, and uh, my wife loves him. So I once I uh, invited my uh, wife to on, on set, and then I've never seen her that happy before. I was I I. Um, I, I I've been hanging out with her uh, for ten years. I've never seen her that happy. So uh, I love him. At the same time, I hate him.
That, that's that's why he said used to be. He's been on. <laughs>
영화 전문 매체 필름 익스프레스는 해당 인터뷰에 대해 이병헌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능력뿐 아니라 인터뷰를 통해 보여주는 진솔함과 유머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또한 그의 영어 인터뷰에 대해 다음과 같은 찬사를 전했습니다. 이병헌은 단순히 대사 전달에 머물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캐릭터와 배우로서의 삶을 동시에 전달하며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탁월한 이야기꾼이다. 다른 매체인 월드 엔터테인먼트 투데이는 이병헌이 가진 독특한 매력을 강조하며 그의 영어 인터뷰는 단순히 영화 홍보를 넘어 한 배우가 글로벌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귀중한 창구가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한 해외 팬들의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그의 영어가 완벽하지 않을지 몰라도 그의 진심은 명확히 전달된다. 그것이 그를 더욱 공감가고 사랑스럽게 만드는 이유다. 이선 호크를 보고 아내가 행복해했다는 농담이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는 사람들을 웃게 하면서도 진솔함을 유지하는 데 천부적인 재능이 있네요. 그는 단순한 배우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의 인터뷰는 깊이와 유머, 그리고 겸손함을 보여주죠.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일부 팬들은 그가 가진 유머와 진솔함이 캐릭터를 넘어 배우 자체를 사랑하게 만든다고 찬사를 보내며 그의 과거 작품을 다시 찾아보는 팬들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병헌의 영어 인터뷰는 단순히 언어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글로벌 배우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성공으로 주목받은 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진 노력과 진솔한 태도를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정재와 이병헌이라는 두 배우의 글로벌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콘텐츠가 가진 잠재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의 방식으로 한국의 문화적 다양성과 깊이를 표현하며 헐리우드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징어게임 시즌이의 성공과 함께 한국 배우들의 연기력과 작품성이 재조명되며 한국 콘텐츠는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 같은 글로벌 플랫폼들도 한국 콘텐츠 제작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며 더 많은 배우와 스토리가 세계 무대에 설 기회를 얻게 될 전망입니다. 이정재와 이병헌 두 사람의 독보적인 존재감은 앞으로도 전 세계 팬들에게 한국 콘텐츠의 매력을 전파하며 더 큰 기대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오징어게임 시즌쓰리가 암시된 상황에서 이 두 배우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 전 세계 팬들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정재, 이병헌 신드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